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이제 칠판을 하나 샀습니다. 칠판. 돈이 없어서 칠판을 못 장만하다가 칠판을 하나 샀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유튜브 방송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저는 삼십오 년간 어, 스물세 살 때부터 부동산을 했어요. 서울 종로 신설동부터 부동산을 시작해서 뭐 전국 어느 곳으로 많이 했습니다. 부동산을. 돈도 좀 뭐 많이 벌지는 못했지만 남보다는 많이 벌은 것 같아요. 그리고 많이 벌어보기도 했고 까먹어보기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을 요즘 젊은 사람들 부동산 유튜브 하는 것처럼 그런 실전 경험이 없는 그런 사람이 아니고, 저는 실전에서 수천 건의 부동산에 매매해보고 사보기도 하고 팔아보기도 하고 수십억의 양도세도 내보고 뭐 숱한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험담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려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살아가시는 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방향으로 하려고 제가 유튜브 방송을 시작합니다. 예. 제가 오늘 하는 거는 경매에서 적은 돈으로, 적은 돈으로 경매, 응? 적은 돈으로 할 수 있는 경매에 대해서 오늘 강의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큰 돈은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근데 적은 돈으로 경매하는 거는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예? 여러분들 지금도 경험이 하나도 없으신 분들은 이제 적은 돈으로 시작하는 게 좋아요. 너무 크게 욕심내고 크게 하면 그 잘못하면 뭐 한 방에 훅 가는 수도 있습니다. 예? 근데 이, 이 적은 돈으로 하게 되면 부담이 없어요. 그리고 요즘 핵가족 시대이기 때문에 그 아무래도 이제 전부 다 독립해서 가서 이렇게 살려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적은 아파트나 작은 그 평수 작은 아파트를 공략하는 게 좋습니다. 경매로. 적은 아파트는 지금 도심권에 있는 건 상당히 비싸요. 도심권에 있는 아파트들은 그 뭐 가격을 가늠할 수 없고 또 경매가 나온데도 경쟁이 치열해서 팔십, 구십 퍼센트, 하물며는 백 퍼센트 넘게도 낙찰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좀 지양을 하고, 우리가 좀 저렴하고 적은 돈으로 일, 이천 아니면 이, 삼천 가지고 할 수 있는 그런 그 경매는 뭐냐? 제가 경매를 하면서 수십 번을 시도하고 해서 성공도 하고 팔아보기도 하고 매매도 많이 했던 그런 거는 적은 돈으로 할 수 있는 건 약간 큰 이런 뭐 제천이나 아니면 이런 중소도시, 시 정도 되는 이런 중소도시에서 십만 명 정도 되는 도시를 얘기합니다. 이런 중소도시 아니면 뭐 천안, 뭐 수원 이런 데서 약간 변두리에 떨어져 있는 소형 평수를 공략하자. 단 소형 평수 중에서도 오백 세대가 넘는 대단지 아파트에 있는 소형 평수, 좀 시내에서 뚝 떨어져 있는 거는 일단 사람들의 그 투자에서 좀 멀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경쟁이 치열하질 않아요. 그래서 그런 적은 소형 평수를 공략하자. 이게 제 생각입니다. 예. 그래서 그, 그런 소형 평수는 경쟁률이 치열하지 않아서 보통 육십 퍼센트에서 육십오 퍼센트 선에 낙찰, 낙찰이 됩니다. 예, 육십오 퍼센트 선에 낙찰이 돼요. 그럼 그런 소형 평수도 제가 말했듯이 임대는 굉장히 잘 나갑니다. 임대는 뭐 보통 뭐 오백, 백만 원에 사십만 원서부터 해서 뭐 천안이나 이런 데는 백만 원에 뭐 오십, 또 이런 그 제천이나 이런 데는 보통 백만 원에 삼십에서 삼십오만 원 정도 되는 이런 그 시장을 형성하고 있어요. 그래서 적은 돈으로 여러분들이 돈을, 돈을 투자하려면 그런 작은 거부터 시작해야 되지 않느냐. 그러려면은 예를 들어서 삼천오백만 원짜리에 경매를 받-, 받았다. 삼천오백만 원에 낙찰을 하게 되면 대출이 약 칠십 퍼센트 나오기 때문에 한 이천오백 정도는 대출을 하고 단돈 천만 원으로 인수할 수 있습니다. 이런 거는 나중에 양도세를 전혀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이런 건 예를 들어서 올라가지고 사천오백, 오천에 팔았다 하더라도 남는 금액이 적기 때문에 양도세 내는 폭이 많이 줄어듭니다. 이렇게 한 이십 퍼센트 안쪽에서 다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겁 없이 그냥 사셔도 됩니다. 단 전세 세입자가 있다거나 이런 부분까지 감안을 하셔야 됩니다. 이 그 주소를 옮겨놓은 세입자가 이-, 있고 현재 세입자가 예를 들어서 뭐 월세로 살고 있다면 부담이 없습니다. 월세로 살고 있는 사람들은 백만 원, 이백만 원 보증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합의해서 충분히 내보낼 수 있어요. 또 경매가 들어가게 되면 일 년간 공-, 일 년 동안 월세 세입자는 월세를 안 내게 됩니다. 그럼 그 월세 안 낸 부분만큼의 이익을 받기 때문에 세입자도 부담 없이 나갈 수가 있어요. 또 예를 들어서 뭐 이 아파트가 원 감정가는 감정가가 칠천만 원이었다. 그럼 감정가가 원래 칠천만 원이었으면 그래서 오십 퍼센트 떨어져서 삼천오백까지 떨어졌다. 이랬을 때 나는 얼마를 써놔야 되느냐. 여기서 예를 들어서 보증금이 뭐 한 이천 있다.
그럼 여기서 충분히 소액 보증금으로 찾아갈 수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경매에 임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랬을 때 삼천오백에 칠천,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면 사천오백 정도 쓰면 거의 먹을 수 있습니다. 예. 사천오백 써놓게 되면 거의 한 육십, 한 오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근접하게 썼기 때문에 충분히 먹을 수 있어요. 그럼 내가 이걸 사천오백에 먹어서 감정가 칠천이니까 칠천만 원짜리냐? 아닐 수도 있어요. 시세를 알아보면 뭐 육천오백짜리도 있고 아니면 더 가서 칠천오백짜리도 될 수도 있고 팔천만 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가격, 가격에 형성되는 거를 어떻게 그 여러분들이 낙찰 받으면 나는 사천오백에 먹었다. 그러면 예를 내가 뭐 한 이백만 원에 보증금 삼십만 원에 월세를 놨다. 그러면 수익률은 약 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죠? 네, 수익률 십 퍼센트 요새 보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사실. 수익률 십 퍼센트를 안전하게 보시고 계시다가 예를 들어서 이게 오천이고 육천에 뭐 육천만 원에 팔았다. 그러면 천오백만 원에 순이익이 생기게 됩니다. 거기서 등록세, 취득세 빼고 나면은 뭐 한 천삼백 되겠죠? 네? 천삼백에 대해서 양도세는 뭐 거의 뭐 한 십, 한 오 퍼센트 정도 될 것 같아요. 십오 퍼센트만 내면 되기 때문에 거의 부담 없이 순수하게 임대료도 십 퍼센트 받고 있다가 천이삼백만 원의 이득이 생긴 겁니다. 그 중에 이 은행 이자까지 계산하면 임대료로 은행 이자 내고 있다 계산하면은 자기 돈 단돈 천만 원에 이 년, 일, 이 년 있다가 천만 원에 먹는 경우가 생기겠다. 이 년만 지나게 되면 일반 과세로 바뀌기 때문에 구 퍼센트에서 삼십육 퍼센트까지, 육 퍼센트에서 삼십육 퍼센트까지이기 때문에 천오백만 원에 대해서는 약 십 퍼센트 안쪽에 세금만 내면 됩니다. 그러니까 거의 부담 없이 이렇게 적은 평수를 적은 돈으로 공략할 수 있, 있으면 굉장히 부담 없이 경매에 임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경매를 하시려는 분들은 일단 가서 경매장이 주변에서 열리게 되면 보통 경매장은 월요일이나 화요일에 많이 열리거든요. 그러면 시간이 있으시면 가서 보세요. 가서 보고 앉아서 경매장 분위기도 보고 또 예를 들어서 낙찰 안 될 것 같은 뭐 아파트가 오십 퍼센트 이렇게 떨어졌다. 보통 수도권에서는 두 번 낙찰, 두 번 유찰되면 사십구 퍼센트까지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그럼 사십구 퍼센트 떨어진 아파트는 거의 팔, 구십 퍼센트에 낙찰되게 돼 있어요. 그런 아파트를 그냥 심심풀이로 한번 써볼 수도 있습니다. 그냥 뭐 예를 들어 오천에 최저 낙찰가 오천이다. 그러면 오천백만 원 한번 넣어보세요. 백 퍼센트 떨어집니다, 여러분. 예. 특별히 하자 없고 세입자가 살고 있지 않거나 전세 보증금이 없는 아파트는 무조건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자꾸 경험을 쌓아보고 경험을 하는 게 뭐, 무조건 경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부동산을 잘 보는 이유 중에 하나도 경험입니다. 경험. 경험이 없으면 <coughs> 절대로 부동산은 잘 볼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저도 그런 경험을 통해서 그 부동산을 배운 사람이고 또 오랫동안 그 약 삼십 몇 년이라는 세월을 전국을 다니면서 부동산을 했기 때문에 그런 경험이 토대가 돼서 오늘날 저도 있을 수 있는 겁니다. 예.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저처럼 될 수도 있습니다. 저처럼 되려면 많은 경험이 필요해요. 특히 이런 소액, 천만, 나는 천만 원, 이천만 원이 안 된다. 나는 천만 원, 이천만 원 가지고 돈을 못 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단순하게 그냥 나온, 사실 시골에 있는 아파트 중에 대단지, 고층 아파트, 더군다나 저는 저층을 공략하는 게 아닙니다. 고층을 공략하셔야 됩니다. 고층 아파트 중에 외곽에 뚝 떨어진 아파트들이 상당히 많아요. 수원이나 이런 데도 있고 화성도 있고 뭐 천안도 있고 뭐 이런 뭐 서산, 당진 이런 작은 군소도시에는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 아파트 중에 그 남들이 좀 관심 안 갖는 그런 아파트를 공략해야 여러분들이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럼 그건 전혀 부담이 없어요. 예를 들어서 세입자가 안 들어가고 있다 하더라도 내가 크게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내는 임대료가 뭐 대출이 이천, 삼천 받아봐야 사실 십몇만 원 이자 내는 거기 때문에 부담이 없어요. 비워놔도. 예, 그랬다가 그거를 임자 만나면 비싸게 팔아먹을 수, 뭐 비싸게라기보다는 천만 원, 이천만 원 정도를 붙여서 충분히 넘길 수 있기 때문에 그 적은 돈으로 소액 투자를 할, 할 때는 가장 적은 아파트, 대단 도시에서 도시 주변에 좀 멀리 떨어진 데 대단지로 지은 아파트, 오백 세대가 넘는 고층 아파트, 십오 층 정도 되는 아파트를 공략해야 된다. 저층으로 있는 아파트를 공략하시면 안 됩니다. 그 집 변두리에는 재건축이나 이런 것도 안 하기 때문에 변두리에 있는 재건축을 기다리면서 나 허름한 아파트를 공략하시게 되면 나중에 관리도 안 돼요. 근데 고층 아파트는 뭐 고층 아파트 지어진 게 대부분이 뭐 우리나라 변두리에 지어진 건 다 십 년, 십오 년 정도 된 아파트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아파트들은 충분히 공략하셔도 앞으로도 충분히 임대도 높고 충분히 관리도 가능합니다. 예. 그래서 저도 이제 그런 쪽으로 많이 공, 공부를 해서 요즘에 그런 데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예. 성공한 경우도 있고, 예, 제가 가지고 있는 것도 한두 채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그런 쪽으로 충분히 공략하셔서 돈, 자기 돈 일, 이천만 원으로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사실 없, 있는 사람들이야 일, 이천만 원이 적은 돈이지만 없는 사람은 일, 이천만 원도 큰 돈일 수 있어요. 일, 이천 투자해서 일, 이 년 후에 일, 이천만 원을 번다. 괜찮은 거 아닙니까, 여러분? 예? 그것도 예를 들어 한 채를 했다면은 별거 아니지만 여러 채, 열 채, 스무 채 상관없어요. 왜? 어차피 이거는 이, 이익이 많이 안 나기 때문에 일 년에 한 채씩 처분하면 다 보상받습니다. 또 일 년에 한, 일 년에 한 번 하게 되면은 그 기본 공제라고 해서 이백오십만 원 양도세 공제를 받게 돼 있어요. 그런 것까지 하면은 거의 세금도 없이 안전하게 빠져나가실 수 있기 때문에 또 이런 것도 불안하다. 그럼 법인을 만들어서 하시면 됩니다. 작은 법인 하나 만들어, 백만 원으로도 만들고 오십만 원도 만들어 요새는 법인을요.
법인 백만 원짜리 법인 하나 만들어서 부동산 매매 법인 하나 만드세요. 만들어서 거기다 돈 한 몇천만 원 넣고 그걸로 하세요. 그거는 법인은 법인세만 내면 되기 때문에 큰 세금 없이 그냥 하시면 됩니다. 거기서 월급 받고 다 할 수 있어요. 자, 자기가 혼자 개인 법인은 그렇잖아요. 그죠? 그런 식으로 해서 세금을 피해갈 수 있는 방법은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적은 돈으로 소액 투자하는 거 나는 안 돼. 아, 이 소액 가지고 뭘 해? 뭐 이러시는 분들이 많지만, 만약 이게 한두 번 성공해서 만약 법인을 하시게 되면 좋은 점은 오늘 사서 내일 팔아도 됩니다. 그러면 중과세 십 퍼센트에 법인세 삼십이 퍼센트 해가지고, 법인세 이십이 퍼센트 해가지고 삼십이 퍼센트의 세금만 내면 돼요. 근데 중과세 십 퍼센트는 그 자리에서 바로 내지만 나중에 이십이 퍼센트는 연말에 가서 결산 보고 내기 때문에 거기서 월급 타먹고 뭐 이것저것 법인 카드로 쓰고 어쩌고 하면은 낼 것도 없습니다. 예? 단 법인을 하게 되면 오늘 사서 내일 팔아도 아무 부담이 없다는 거. 임자 만나면 무조건 팔으면 됩니다. 예. 그래서 법인으로 해서 나서시면 부담도 없고, 뭐 사모님이나 아저씨 앞으로 오십 대 오십으로 지분을 하면 과점주주도 안 걸리기 때문에 아무런 상관없이 그 부동산 투자에 나서실 수 있습니다. 그럼 법인은 일 년에 열 개라든 백 개라든 세금만 내면 됩니다. 예, 세금만 내면 누가 여러분한테 뭐라고 그러시는 음, 사람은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실전에서는 이렇게 작은 걸 가지고 뭐 여기에 뭐, 뭐 세입자 처리하는 법 뭐 이런 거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예, 뭐 전세 세입자가 없고 또 그 소액 임차인이면 다 정부에서 천오백까지 보상을 해줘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도 상관없고, 또 여기 그 뭐 보증금이 뭐 백만 원, 이백만 원 걸려 있는 사람들은 다 말로 해서 여차하면 줘도 그만입니다. 보증금. 그죠? 또 줘도 그 사람들 이익을 받기 때문에 그런 거를 공략하면 된다. 전세 세입자가 있는 아파트는 절대로 공략하면 안 됩니다. 잘못하면 세입, 세입금을 안 할 수도 있어요. 만약에 또 있어서 그거 안 할 수 있다 하더라도 그 사람을 내보내려면 양, 명도하려면 상당히 힘듭니다. 초보자들이 하시기는. 그래서 그런 거는 건드리지 않아도 건드릴 수 있는 물건은 상당히 많다. 예. 그런 것만 여러분들이 공략을 하시면 충분히 승산이 있다 해서 오늘은 제가 유튜브를 시작해서 이제 오늘 뭐 카메라도 사고 <laughs> 뭐 이 저기 뭐야 이 테이블도 사고 이 칠판도 사고 뭐 여러 가지 샀습니다. 투자할 게 많네요. 예, 그래서 이런 거 저런 거 투자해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조금 더 뭐 좋은 방향에서 이렇게 공부할 수 있도록 해서 제가 자꾸 이렇게 넓혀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뭐 오늘 여러분들이 그 저하고 공부한 거를 숙지하셔서 그런 쪽의 아파트를 대법원 경매나 이런 데 가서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런 게 많이 있거든요. 예, 저도, 저도 여기 충주 쪽으로 해서 한두 개 닫아놓은 것도 있고요. 앞으로도 굉장히 많을 겁니다. 그런 아파트는. 예, 그런 아파트들은 대부분 건설회사가 가지고 있는 게 많아요. 그런 아파트 옛날에 분양을 못했기 때문에 그런 아파트들도 요즘에는 앞으로 못 짓기 때문에 어, 팔아먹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예. 예를 그런 게 또 잘 팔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건 많은 이익을 보지 말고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투자해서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이익을 보겠다는 마음으로 하신다면은 뭐 충분히 승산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다음에는 제가 작은 토지에 대해서 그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매를 하시면서 남을 고통스럽게 하고 남의 거를 뺏어서 돈을 벌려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 짓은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예. 떳떳하게 벌 생각들을 하셔야지. 뭐 도로 같은 거 사가지고 네 땅이니 내 땅이니 가로막고 이건 피곤하고 이런 짓은 절대로 하시면 안 돼요. 저는 그런 거에서 돈 벌 수 있으면 엄청나게 벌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돈 벌어서 뭐 합니까? 남한테 고통 주고 남한테 어? 슬픔 주고, 예? 남 괴롭혀서 돈, 돈의 이익을 받는 게 그 인간이 할 짓이 아니죠. 그런 거는 전 알아도 안 합니다. 알아도. 예. 그렇게 해서 돈 벌려고 하는 거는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근데 그런 짓을 하시면 안 됩니다. 예. 떳떳하게 그 정당한 방법으로 해서도 돈을 벌 수 있는 길이 많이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쪽으로 신경을 쓰셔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